안녕하세요, 마임입니다. 오늘 제가 해볼 컨텐츠는 바로바로 브롤스타즈 네, 준비해봤고요. 네, 옛날에 옛날에 제가 마임맨 시즌 일 때 브롤스타즈를 한번 찍긴 찍었었는데 그때 음량이 너무 커가지고 잘 안 나왔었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제가 브롤패스가 있거든요. 브롤패스 다 이미 산 상태고요. 네, 그래서 예전 같으면은 상자깡으로 올릴 텐데, 근데 오늘은 그리고 크레딧으로 바뀌어가지고 못 찍고요. 그래가지고 어쨌든 오늘 한번 브롤스타즈를 해보는 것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그렇다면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, 그렇다면 바로 시작해보시죠. Let's get it. Let's go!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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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네, 지금은 일단 퀘스트를 보자면, 퀘스트, 음, 네, 일단 러프스로 보스전 완료할게요. 네, 보스, 어, 보스전, 아, 맞다. 네, 보스전 기억났어요. 보스전, hi hi. 네. 어, 진짜 뭐 하는 거? 네, 요거를 톡톡 때려주고, 이렇게 벽에도, 벽에 이렇게 해서 때려줘도 재밌고, 러프스는 다양한 방법으로 때려줄 수 있어서 재밌어요. 아, 죽어라. 어디라고, 으히, 이히, 뭐. 에히히히, hi hi, 나 따라다 봐라. 이히히히, 어우씨, 뭐야, 다짜. 이히히히, 으, 바보. 야우, 어, 어, 달 뻔했는데 아깝다. 네, 이걸 이렇게 때려주면서 여기에 들어가서, 어, 얘 뭐야? 여기에서 이렇게 때려주고, 어우씨, 때려줘, 에익! 피 없어, 에, 에후후후, 이히히히, 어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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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후. 네, 안 닿죠? 어, 안 닿죠? 어, 얘는 뭐야? 이렇게 탁 때려주고, 문.
오케이. 오, 화난 보스 있었어? 그렇다면 어쨌든 화난 보스든 일반 보스는 그냥 마기자기 때려주면 되지. 어, 어, 살려줘. 드휴. 유. 아이씨, 못 때렸어. 뭐. 디리리. 디리디리리. 네, 지금 거의 다 잡혔는데 지금 못 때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제 눈에는 아주 잘 보입니다. 어, 내 거 언제 먹었댐? 어, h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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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아, 나 나빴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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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어, 죽어요. 아, 아, 너 뭐야? 아! 태어나자마자 죽는 클래스. 이것이야말로 마임맨의 클래스. 음, 잠깐만. 음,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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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.. 아이씨, 무슨 살려줘요! 뭐야? 렉이야, 렉? 아. 예. 이거 더 거의 다 잡혔어요. 네, 이제 여기서 러프스가 땅, 땅. 여기 이제 이렇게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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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아, 뭐야? 근데 죽지 마 했는데 죽어버렸네. 안 돼! 안 돼! 안 돼! 너 우리 친구 건드리지 마! 아, 뛰어! 일 번 남기고 죽. 살려줘. 응. 아, 살려줘. 안 돼! 아! 이, 이, 이. 살았다. 에. 잠깐만, 설마? 설마? 아니. 삐! 야! 잠깐만! 와, 씨. 잠깐만. 아, 진짜로? 내가 꿈꾸고 있는 거 알지? 아. 아. 다시 할게요. 아니, 진짜. 삼 퍼 남기고 다 죽는 거 뭐냐고. 네, 다시.
이때 많이씩 때려줘야 돼요. 아, 나 엠지 요즘 엄청 안 쓰네. 음, 에이, 에이, Hey, are, what are you doing? Hey. 어, 어, 아. 이히. 우와. 우와, 살았다. 야, 야, 너 뭐하냐? 뭐하냐? 똥 싸러 갔어? 아씨, 나 뭐하냐? 아, 이거 먹고 튀어. 일단 먹고 튀어. 아, 겨우 살았다. 야, 그래, 좋아, 좋아. 나 살려줘. 그래, 엠지야, 잘 활약하고 있어. 나 타이밍 좋았다. 뭘, 뭘. <coughs> 아씨. 잠깐만, 아니지, 아니지. <coughs> 아, 할 수 있다. 네, 과연? 쟨 또 왜, 쫓, 왜 쫓겨? 이제 마임맨이 끝내주겠습니다. 에, 살려줘. 네, 제 인생을 끝내줬어요, 제가. 아니지, 어, 그치. 엠지는 살아나지. 야, 뭐하냐, 너? 엠지야? 일 초. 내가 널 살려주겠다. 이, 아우씨, 뭐야. 또 안 맞았어?
구만이나 나왔어, 피가. 어, 어, 살았다. 어, 야. 야, 나한테 안 좋은 추억 또 만들게 하지 마라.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 야, 근데 시간 너무 빨리 간다. 벌써 구 분 삼십육 초야. 아, 왜, 에, 깨어나자마자. 아. 아니, 씨, 좀 맞아. 또, 오, 이렇게. 잠깐만, 잠깐만. 사, 나, 나, 어, 어, 타이밍, 타이밍 뭐냐. 일 초만 더 늦었어도 끝난 거야. 야, 너 뭐해. 야, 야, 야. 야, 야. 죄송합니다. 네, 이렇게 한 판도 못 이기고 끝내주는 건 너무 아쉬워서 제가 이거 말고 제가 자신 있는 이 솔로 쇼다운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한번 달려보자고. 불이다, 불. 불은 솔직히 이기지 않을까요? 어? 설마? 어? 설마? 설마? 설마 내가 예측하는 그 결과? 아니, 여기 때리지 말고 저기 때려. 때리라. 때려. 좀 때리라. 야, 살. 아이. 하, 예, 제가 또 이렇게 끝내기는 아쉬워가지고 제가 한 판, 한 판만 더 할 기회를 어, 내게 눌렸네. 그렇다면 이거 한 판은 더 해야 돼. 네, 그렇다면 해볼게요. 어? 어? 죄송합니다. 체스터? 체스터? 잠깐만. 오, 감사합니다, 체스터. 감사합니다. 어, 드디어 한 개 먹었다. 체스터님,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너 스퀴크 딱 써. 거기 딱 써. 스퀴크. 어, 살려줘. 아! 너무 아픈데? 어, 너무 아파. 안, 안 때려, 안 때려. <clears throat> 이 showdown 때까지 버텨볼까요? 여기서 그래가지고 이 등이라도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아, 근데 이 등 못할 수도 있겠다. <clears throat> 지금 애들이 너무 안 잡히고 그러니까. 어, 삼 등. 한 명만 더 잡히자. 응? 죄송해요. 아니 진짜. 그래도 삼 위라도 했으니까 이긴 건 맞잖아. 마지막 한 판. 네, 마지막 한 판에서 오 위 안에 들어서 이기는 모습 꼭 보여드리고 싶지만 안 될 수도 있는 그런 제가 그런 제가 너무 부끄럽습니다. 응? 네, 이제 제 게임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끝났고요. 여기서 이제 한 명만 더 잡히면 되는데. 어, 그렇지. 뭐야, showdown? 벌써? 저기 맛있. 설마, 설마, 설마. 와, 드디어 일 등을 합니다. 일 등.
네, 일 등을, 일 등을 겨우 마지막 시도에 해냈습니다. 네, 그렇다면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렇다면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끝. 끝 해볼게요. 끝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